묘법연화경 제이십칠 장 묘장엄왕 본사품. 그때 부처님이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지나간 옛적 한량없고 그지없는 불가사의 아승지겁전에 부처님이 계시었으니 이름이 운내음수왕아지타타가타라 삼막삼불타이시고 국토의 이름은 광명장엄이고 법의 이름은 희견이었느니라. 그 부처님의 법 가운데 임금이 있으니 이름이 묘장엄이요 부인의 이름은 정덕이며 두 아들이 있었으니 하나는 정장이요 다른 하나는 정안이었느니라. 이 두 아들이 큰 신통의 힘과 복덕과 지혜가 있고 오래전부터 보살이 행하는 도를 닦았으니 이른바 단나바라밀다, 시라바라밀다, 찬제바라밀다, 다베리아바라밀다, 선나바라밀다, 반야바라밀다, 방편바라밀다와 자비희사와 내지 삼십칠 품의 도를 돕는 법을 모두 분명하게 통달하였느니라. 또 보살의 정삼매와 일성수삼매와 정광삼매와 정색삼매와 정조명삼매와 장장엄삼매와 대의덕장삼매를 얻었는데 이런 삼매도 모두 통달하였느니라. 그때 그 부처님이 묘장엄왕을 인도하고자 하여 중생들을 어여삐 생각함으로 이 법화경을 설하였느니라. 이때 정장 정안 두 아들이여 그 어머니에게 가서 열 손가락과 손바닥을 합하고 사례었다. 원컨대 어머니시여 은내엄수왕아지 부처님 계신 데 가사이다. 저희가 모시고 가서 친근하고 공양하고 예배하겠나이다. 왜냐하면 이 부처님은 모든 천상인간 대중 가운데서 법화경을 설하시오니 마땅히 들어야 하나이다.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하였다. 너의 아버지는 외도를 믿고 바라문의 법에 빠져 있으니 너희는 아버지에게 가서 여쭙고 함께 가시게 하여라. 정장과 정안이 열 손가락을 합하고 어머니에게 여쭈었다. 우리는 법왕의 아들이온데 이 삿된 소견 가진 이의 집에 태어났나이다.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아버지를 염려하여 신통변화를 보여라. 아버지가 보시면 마음이 깨끗해져서 우리와 함께 부처님 계신 데 가기를 허락하리라. 이에 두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하여 허공으로 일곱 다르스쯤 올라가서 여러 가지 신통변화를 나타내는데 허공 중에서 가고 서고 앉고 눕기도 하고 몸 위에서 물을 내고 몸 아래서 물을 내며 몸 아래서 물을 내고 몸 위에서 물을 내며 혹 큰 몸을 나투어서 허공에 가득하다가 또 작은 몸을 나투기도 하고 작은 몸으로 다시 큰 몸을 나투며 공중에서 없어져서 그 땅 위에 있기도 하고 땅속에 들어가기를 물과 같이 하고 물 위를 다니기를 땅과 같이 하며 이렇게 갖가지 신통을 나타내어서 아버지로 하여금 마음이 깨끗해져 믿게 하였느니라. 그때 아버지는 아들의 신통함이 이러함을 보고 마음이 기뻐서 미중요함을 얻고는 합장하고 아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들의 스승은 누구이며 누구의 제자이냐? 두 아들이 여쭈었다. 대왕이여, 저 은내엄수왕아지불께서 지금 칠보로 된 보리수 아래에 있는 법좌에 앉으사 모든 세간의 천사인간 대중에게 법화경을 설하시니 그가 저희의 스승이옵고 저희는 그의 제자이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였다. 나도 너의 스승을 배우고자 하니 함께 가자. 이에 두 아들이 허공에서 내려와 어머니 앞에 가서 합장하고 여쭈었다. 부왕께서 지금 믿고 알아서 마땅히 아뢰더라 삼막삼불이심을 일으켰나이다. 저희는 아버지를 위하여 불사를 지어 싸우니 바라옵건대 어머니께서 저희들이 저 부처님 계신 곳에서 출가하여 도를 닦도록 허락하소서. 이때 두 아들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게송을 읊어 어머니에게 여쭈었다. 어머니시여, 저희를 놓으사 출가하여 사문이 되게 하소서. 부처님 만나기는 어려운 일, 우리는 부처님 따라 배우렵니다. 우담바라 꽃을 만나기 어렵듯 부처님은 보다 만나기 어렵고 여러가지 재난 벗어나기 또한 어려우니 우리의 출가함을 허락하소서. 어머니는 말하였다. 너희의 출가를 허락하노니 왜냐하면 부처님을 만나기 어려운 연고이니라. 이에 두 아들은 부모에게 사례었다. 거룩하시어라 부모님이시여, 바라건대 이제 은혜엄수왕아지 부처님 계신 데 가서 친근하고 공양하사이다. 그 까닭을 말씀하오면 부처님을 만나기 어려움이 우담바라 꽃과 같사오며 또 애꾸는 거북이가 떠있는 나무의 구멍을 만남과 같사옵기 때문입니다. 그러하온데 우리는 전세의 복이 두터워서 금생의 불법을 만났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 저희의 출가함을 허락하시오니 그 까닭은 부처님을 만나기 어렵고 그러한 기회에 만나기 어려운 연고입니다. 그때 묘장엄왕의 후궁인 팔만 사천 사람이 다 이 법화경을 받아 지니었고 정안보살은 법화삼매를 이미 통달하여 하였으며 정장보살은 한량없는 백천만억 겁전의 모든 나쁜 갈래를 여의는 삼매를 얻어 일체 중생의 나쁜 갈래를 여의게 하였고 그 왕의 부인은 여러 부처님 모으는 삼매를 얻어서 여러 부처님의 비밀한 법상을 알았느니라. 두 아들이 이렇게 방편의 힘으로 그 아버지를 잘 교화하여 마음으로 믿어 불법을 좋아하게 하였느니라. 이에 묘장엄왕이 여러 신하와 권속들을 데리고 정덕부인은 후궁의 시녀들을 거느리고 두 왕자는 사만 이천 사람을 데리고 한꺼번에 부처님 계신 데 가서 머리를 조아려 발이 예배하고 부처님을 세 번 돌고 물러가 한쪽에 앉았느니라. 이때 부처님이 왕을 위하여 법을 설하여 보여주고 가르치고 이익되게 하고 기쁘게 하니 왕이 매우 기뻐하였느니라. 그때 묘장엄왕과 그 부인이 목에 꾸몄던 백천냥 값이 가는 진주영락을 끌러 부처님 위에 흩으니 허공 중에서 네 기둥에 보배대로 화하였고 대안에는 그 보배마루가 있어 백천만 가지 하늘옷을 깔았는데 그 위에 부처님이 결가부좌하고 앉아서 큰 광명을 놓았다. 그때 묘장엄왕은 이렇게 생각하였다. 부처님의 몸이 희유하시어 단정하고 엄숙하고 특수하여 제일 미미한 색상을 성취하시었도다. 이때 은내엄수 왕아지 부처님이 사부대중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묘장엄왕이 내 옆에 합장하고 서 있는 것을 보느냐. 이 왕이 나의 법 가운데서 비구가 되어 부지런히 부처님의 도를 돕는 법을 수행하여 당래에 성불하리라.
이름은 사라수왕불이며 국토의 이름은 대광이요 법의 이름은 대광이니라. 그 사라수왕불은 한량없는 보살대중과 한량없는 성문이 있으며 국토는 평평하고 번듯하니 공덕이 이러하니라. 그 왕이 즉시 나라의 일을 아우에게 맡기고 부인과 두 아들과 여러 권속들과 함께 불법에 출가하여 도를 닦았느니라. 왕이 출가한 다음 팔만 사천 년 동안에 부지런히 정진하여 묘법연화경을 수행하다가 그 뒤에 일체 정공덕 장엄 삼매를 얻고는 곧 허공으로 일곱 따릇으로 올라가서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의 두 아들이 불사를 지어 신통변화로 저의 삿된 마음을 돌이켜 불법 가운데 편안히 머무르게 하여 세존을 배웁게 되었나이다. 이 두 아들은 저의 선지식이온데 전생에 선근을 일으켜 저를 이익되게 하려고 저의 집에 태어났나이다. 그때 은혜염수왕 아지불이 묘장엄왕에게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너의 말한 바와 같느니라. 선남자 선여인이 선근을 심은 연고로 세세생생 선지식을 만나느니라. 그 선지식은 불사를 지어 보여주고 가르치고 이익되게 하고 기쁘게 하여 아뉴다라 삼막삼보리에 들어가게 하느니라. 대왕이여, 반드시 알라. 선지식은 큰 인연이니 이른바 교화하고 지도하여 부처님을 배웁게 하고 아뉴다라 삼막삼보리심을 일으키게 하느니라. 대왕이여, 그대는 이 두 아들을 보는가? 이 두 아들은 이미 육십오백 천만억 나유타 항하사 부처님께 공양하고 친근하고 공경하였으며 여러 부처님에게서 법화경을 받아 지니고 삿된 소견 가진 중생을 가엾이 여겨 바른 견해에 머무르게 하였느니라. 묘장엄왕이 허공 중에서 내려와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매우 희유하시나이다. 공덕과 지혜로 말미암아 정상의 살상투 광명이 환히 비치시고 눈이 길고 넓고 검푸른 빛이시고 미간의 백호가 달과 같이 희고 치아는 희고 가지런하여 항상 광명이 있고 입술은 붉고 아름다워 빈바의 열매와 같나이다. 그때 묘장엄왕은 부처님의 이렇게 한량없는 백천만억 공덕을 찬탄하고는 여래의 앞에서 일심으로 합장하고 다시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예전에 없던 일이옵니다. 여래의 법은 헤아릴 수 없이 미묘한 공덕을 부족하게 성취하였으므로 그 가르침과 계율에 따라 행하는 바는 편안하고 쾌락하나이다. 제가 오늘부터는 다시 마음으로 행하지 않겠사오며 삿된 소견과 교만한 버릇과 성내는 등의 나쁜 마음을 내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부처님께 예배하고 떠났느니라. 부처님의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묘장엄왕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지금의 화덕보살이요 정덕부인은 지금 이 앞에 있는 광조정엄상보살이니 묘장엄왕과 모든 권속들을 어여삐 여겨서 저 가운데 난 것이요 그 두 아들은 지금의 약앙보살과 약상보살이니라. 이 약앙보살과 약상보살이 이러한 큰 공덕을 성취하고는 한량없는 백천만억 부처님 계신 데서 모든 덕의 근본을 심고 부사의한 여러 공덕을 성취하였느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두 보살의 이름을 아는 이가 있으면 부처님이 묘장엄왕 본사품을 설하실 때 팔만 사천 사람이 티끌을 멀리하며 때를 여의고 여러 법 가운데서 법눈이 깨끗함을 얻었다.